그래, 밤 산책에 빈손으로 돌아갈 순 없지. 일단 이거 가져가서 가족 회의를 해야겠.
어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그게 아니고.
괜찮으세요?
아, 아니요, 안 괜찮아요. 나 지금 여기 목이 나간 것 같아요. 경투가. 아, 아, 아 그리고 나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. 캐스팅하고 싶어서 왔다고요, 캐스팅. 예?
많이 아프세요? 그러게 말씀을 하시지. 왜 깜깜한데 말없이 따라오세요. 죄송해요.
아, 아무리 그래도 씨, 말할 틈도 없이 너무 확 던져버리니까. 아, 그리고 이게 뭐예요, 이게 휠체어도 아니고. 씨. 아, 저 살살 밀어요. 머리 흔들려. 목이 안 돌아가.
진짜 살짝 던졌는데? 근데 이 의자 진짜 멀쩡하네요. 바퀴도 잘 굴러가고. 역시 죽길 잘했어.
지금 의자가 중요한 게 아니지 않아요? 지금 무려 에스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서 섭외를 왔는데 정말 해볼 생각 없어요? 연예인? 아니 지승씨 내가 진짜 아니 우리 회사 몰라요? 티비도 안 봐요? 내가 너무 답답해서 그러는데 다른 친구들은 우리 회사 들어오려고 발악을 하는데 밤낮으로 연습 생활해도 될까 말까인데 지금 좀 아, 아, 아,
저도 티비 참 좋아하는데요. 근데 그런데 나올 분들은 그런데 나올만 하니까 나오시는 거죠.
아,
예쁘시고 고우시고 비너스나 아프로디테님들 같은 님들.
아니 뭐 비, 비너스요? 아프로디테요? 지승씨 뭐 거울도 안 봐요? 에? 그분들하고 지승씨하고 다를 게 뭐예요?
아, 맞다. 거울도 하나 주워야겠다.
거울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.
아까는 정말 죄송했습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
아니 지승씨 인생은 타이밍이요. 배 들어올 때 물 저어야지.
배가 들어오는데 물을? 모르겠다. 한국말 너무 어려워.
아니 잘 모르겠으면 지금부터 계속 고민해봐요. 내가 지금 목이 안 돌아가지고 그냥 돌아가는데 한의원 갔다가 바로 올 테니까 그때 좀 심도 있게 얘기해봐요. 알겠어요? 예?
아이고 아이고.
근데 그 아리따운 아가씨가 세상에 웬 남자를 있잖아.
어.
웬 남자 한 손도 아니고 한 손가락으로 빙빙빙빙 이렇게 돌리더니 휙 집어 던지더래.
어, 어, 어. 그러니까 원더우먼이지.
아니 그래서 언니 나 응.
어. 어떤 여자가 갑자기 손가락을 들고 그 뭐냐 그 의자를 하나 딱 짚더만 그 의자가 그 남자의 어떤 남자의 확 고리를 긁더만 갑자기 그 남자가 위를 향해서 해서 꽝! 그렇지 꽝!
망원동 치안 퇴치녀? 뭐지? 무슨 괴력도 쓸 수 있는 건가? 다른 언니들은 영 능력이 없는 것 같은데.
아, 무슨 능력? 아, 너 또 블로그 하고 있었지.
좀 하면 어때서?
밑에 고양이 밥그릇이랑 물그릇 챙겨놨어?
다 줬어 내가. 아, 형. 그 반지하 누나들이 맡긴 팔찌 있잖아. 그거 한 번만 꺼내서 보여주면 안 돼?
아, 무슨 소리야, 어? 고객님 물건 함부로 손대면 안 되지. 맡기셨을 때 그 느낌 그대로 다시 돌려드려야지.
나도 사진 한 번만 찍으려 그래. 그 느낌 그대로. 아, 형아. 사진 한 번만 찍자. 어? 내가 진짜 레알로 너무 필요해서 그래. 어?
너 그거 음모론 블로그에 사진 올릴라 그러지?
어, 어떻게 알았대? 그치. 맞지? 형아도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지? 그 누나들 진짜 이상해. 머리도 다 가발이야.
그래? 그 이상하긴 하지. 이상하고 귀엽고.
그래.
나리 씨! 드디어 학교 갔다 왔어요?
그럼 나도 이제 열공해보려고. 아까운 내 머리를 썩힐 순 없잖아?
그리스 로마 신화? 아니 우리 그리스 로마 시... <clears throat> 아니 이걸 나리 씨가 왜 읽어요?
왜? 나는 책 읽으면 안 되나? 이런 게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거야. 이 음모들이 가득한 세상을 이해하는.
<laughs> 아, 그나저나 배고프지 않아요? 그 나이 때는 막 돌도 씹어 먹고 싶다면서? 햄버거 먹으러 갈래요? 햄버거?
왜? 사주게? 언니 돈 없잖아.
돈이 없어도 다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죠. 이래봬도 내가 기술해요. 음, 잔데. <laughs>
잠깐, 뭐 막 이상한 짓 하려는 건 아니지? 막 괴력으로 가게를 막 부셔버리고 그러는 건 아니지? 종이 절대 안 돼. 내 소울푸드란 말이야.
어, 참깨빵 위에 수세고기 패티 두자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. <laughs> 이거 몰라요? 참깨빵 위에 수세고기 패티 두자 특별한 소스 양상추.
아, 진짜. 언니 때문에 내가 뒤집어져 진짜. 그게 언제적 건데.
왜요? 이거 노래 부르면 공짜로 먹을 수 있다고 했단 말이에요.
그건 나 중딩 때나 했던 거고. 아, 진짜 같이 있다가 개쪽 당할 뻔했어. 어.
뭐가? 내가 인터넷에서 다 봤거든? 이 노래랑 생일 쿠폰으로 스테이크 먹는 거랑 그 또 뭐냐? 어 무슨 파크에 놀러 가고 그런 거.
인터넷 좀 그만해. 거기 있는 정보라고 다 맹신할 수 있는 게 아니야.
뭐 뭐 뭐 뭐 너도 맨날 인터넷만 하잖아. 저거 저것도 다 인터넷에서 본 거지?
내가 하는 인터넷이랑 언니가 하는 인터넷은 엄연히 다르거든.
뭐가 달라? 망원도 인터넷이 다 하나지.
그러세요? 그렇게 이 나라 인터넷에 대해서 잘 아세요?
뭐? 뭐가 어째? 너 이제 보니까
됐고 빨리 먹기나 해. 방송 시간 다 됐거든.
알거든. 내 방송이거든.
그 햄버거도 내가 샀거든.
그래, 너무 맛있거든. 왜냐하면 참 참깨빵 위에 수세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. 빠라빠빠빠. 어머, 벌써 방송 시간이 다 됐네.
아까 내가 다 됐다고 했잖아. 왜 이래 진짜.
아, 아무도 안 계시는데?
이, 일단은 이 성실함이 중요한 거야.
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비제이 명아의 메이크업 아트 빠밤. 네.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요, 부엉부엉 부엉미 메이크업인데요. 부리리비. 어, 소진 수진이님 안녕하세요. 아, 제가 오늘 립 색깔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일단 꽉꽉 채워 발라주실게요. 아, 제가 바른 립 색깔이 뭐냐고요? 어, 립 색깔만 보여드렸는데 나가셨어.
아니, 우리 같은 계약직이 아플 때마다 반차 쓰면 어떻게 버텨?
그니까 만성 방광염이 뭐 자기 혼자 있는 것도 아니고.
직업병이지 뭐. 그래서 내가 이거 달고 살잖아.
근데 솔직히 갑자기 저러면 우리가 더 고생하잖아, 안 그래?
내 말이.
네, 그럼요, 고객님. 일반 백화점에서 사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세요. 거기다가 추가로 사은품까지 들어가니까요.
어, 사은품이요?
네네.
어, 그러면 사은품이랑 샘플만 쓰고 나중에 마음에 안 들면 반품해도 되죠? 다른 데서는 아예 그렇게 해주던데.
잠시만요, 고객님.
지난번에 제가 매생이도 먼저 먹어보라고.
연희 씨. 연희 씨! 어떡해? 연희 씨.
아무래도 난 돌아가야겠어.
어머, 미쳤나 봐. 나 지금 우니? 뭐 정인은 이름이라고 저걸 보고. 아, 아, 왜 이래 진짜. 저 바람둥이는 꼴도 보기 싫은데. 그래도 저놈의 새끼 있는 데라도 돌아가고 싶다. 이럴 줄 알았으면 딴 데 갔지. 이 나라 너무 힘들어 진짜. 아, 어떡해,
차라리 혼자가 마음 편한 것을.
어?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이렇게 늦은 시간에 어쩐 일이세요?
아, 저 맡겼던 물건들 중에 하나만 먼저 찾을 수도 있나요?
아, 예, 물론이죠. 어떤 거 말씀이세요?
제일 마지막에 맡겼던 팔찌요. 뭔지 아시죠?
아, 그 팔찌요? 맡기셨던 물건 중에 유독 눈에 띄더니 역시 제일 먼저 찾아가시네요.
아, 저 사장님.
네?
제가 오늘 여기 온 건 동생들한테 비밀로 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
아, 예.